어, 저도 오늘 처음이네요. 두 가족을 같이 하기는요. 좋습니다. 우리 자, 저 이쪽으로 보시고요. 두 분 일렬로 한 분 한 분 입장하실게요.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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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첫 번째, 네, 누가, 네, 세윤이, 예, 세윤이부터 입장할게요. 자, 그러면 저 뒤쪽으로 가세요. 뒤쪽으로. 서현이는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세윤이부터 입장할게요. 여러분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 전에요, 우리 세윤이가 아버님을 닮아서 잘생겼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니다, 우리 어머님 닮아서 잘생겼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두 분을 잘 닮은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세윤이 가족 입장. 자, 여기까지만 입장하실게요. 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래도 자, 좋아요. 좋습니다. 이쪽으로 입장해 주시고요. 자, 이제 세윤이 가족. 네. 자, 아버님 좀 붙으십시오. 아, 네. 한 세 번 해보니까 예, 요령이 생겨가지고 <laughs> 농담이고요. 좋습니다. 서현이는 우리 아버님을 닮아서 이쁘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아니, 이쪽이 가족이시네요, 보니까. 좋습니다. 아니다, 어머님 닮아서 이쁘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두 분을 잘 닮으신 것 같고요. 자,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 아, 네네, 좋습니다. 자, 우리 가족들, 자, 일렬로 한번 서주시고요. 아, 근데 이 모습이 너무 저는 인상 깊은 것 같아요. 제 뇌리 속에 확 옵니다. 좋습니다. 두 분, 내년에는 그러지 마시다. <laughs> 좋습니다. 우리 가족들 단체로 인사 한번 드릴게요. 차렷! 경례! 자, 우리 아버님들이 간단하게요, 감사하다는 말씀만.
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맛있게 드시고 다들 건강하게 보내시. 네.
네, 끝말은요, 감사하다는 말씀이고요. 좋습니다. 우리 아버님도.
예, 생일까지 돌잔치 오신 거 감사드리고요. 예, 맛있게 드시고 살이 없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알아서 드시고.
아, 역시 우리 아버님은 여유가 있으세요. 보니까 여유가 확 있으신데요. 자, 다 같이요, 우리 생일 축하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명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좋죠? 자, 음악 주십시오. 처음에는 세윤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서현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한 명씩 우는 신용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다 같이 가죠. 아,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제 돌잡이. 자, 돌잡이 이제 각자 돌잡이 하겠습니다. 생일은 같아도요, 꿈은 다를 거 아닙니까? 맞죠? 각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현이부터. 자, 아버님 좀 들어주십시오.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좋습니다. 자, 소개는요, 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건강을 상징하는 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버님. 세 번 해보시니까 이제 간섭까지 하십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 보시면 활, 스포츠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이게 뭘까요? 요즘 시대로 따지면 조금 손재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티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무거운 거는요, 벼루입니다. 공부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이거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점 대신 법조계 요즘 돈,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자, 청진기입니다. 태양의 후예는 끝났지만 아직 인기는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마이크. 저도 돌잡이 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계속 잡고 있고요. <laughs> 아, 그리고 이것도 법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 세윤이는 뭘 잡을지요? 우리 가족이 보는 앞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세윤이는 먹는데 더 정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제가 세윤아 하면 여러분들이 잡아라면서 박수 쳐주시는 거예요. 세윤아! 여러분들 <laughs> 어렵나요? 세윤아 하면 잡아라 하시면 돼요. 세윤아! 어! 하나, 둘, 셋. 세윤이가 마우스를 잡았습니다. 아, 네네. 어, 손재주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세윤이가 벌써부터 아버님 눈치를 보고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세윤아, 그게 현명한 거야. 어, 좋아. 자, 우리 아버님. 자, 여유 있으신 우리 아버님 좀 잡아주십시오. 네네, 네. 좋습니다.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좋습니다. 자, 아버님. 아이고, 자, 요령이 있으시니까 제가 깜짝깜짝 놀래요. 자, 아버님, 우리 첫째는 뭐 잡았나요? 아, 마이크요. 둘째는 뭐 잡았나요?
돈 잡았답니다.
돈 잡았어요. 아버님 참석 안 하셨어요? <laughs> 아버님 참석하셨죠? <laughs> 많으니까 그렇죠. 좋습니다. 우리 서현이는 뭘 잡을까요? 아니요, 뭘 잡을까요?
돈, 돈.
이 아버님, 그래 맞아요. 서현이니까 좀 밝게, 밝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서현아 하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잡아라 하시면 됩니다. 서현아!
자, 하나, 둘, 셋. 서현이가 실을 잡았습니다. 아, 네네네. 아, 근데 서현이는 실을 잡아야 돼요. 오빠가 돈을 많이 벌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오래 있으면서 오빠의 덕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가족들 다 같이 인사드릴 건데요. 마무리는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자, 머리 하트 한번 이쁘게 한번 말아주세요. 이쁘게. 그렇죠. 그러, 그러시면서 자, 세론이 가족들은 세론아 사랑해, 서현이 가족들은 서현아 사랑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아, 네, 화끈하십니다. 아버님 말으셔야죠. 아, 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가족들은요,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차렷! 경례! 아, 네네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돌잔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